아티 중앙에 차렷. 내 시꺼매진 마음을 <laughs> 내 시꺼매진 마음이 보여 지금? <laughs> 내 이 시꺼먼 마음이 보이냐고. 보여? 머리가 하나 더 늘어난 거 보여? 아! 여기에 결국에는 아티 4층 석탑 된 거 보이냐고! 아! 아! 내 시꺼먼 마음의 맛. 8만원 누구야? 8만원 씨. 8만원, 8만원 누구야? 아, 빨리 나 진짜 팔이 나가러 간다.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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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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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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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어. 에이, 발은 안 되네? 왜 발은 안 되지? 에이, 엉덩이 뚫린다. 에이, 에이, 에이씨, 왜 뱀피 그따구로 했어? 왜 뱀피 그따구로 했어? 왜 그따구로 했어?
라이터 오님 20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씨, 아, 대답해봐! 대답해보라고! 왜 그런 식으로 했어? <laughs> 어? 어? 대답해봐. 대답해보라고. 왜 그랬냐고. 어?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날씨? 수질? 온도? 습도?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들었냐고.
멱살이 안 잡혀. 멱살이 안 잡히는데? 에, 머리가 너무 커서 멱살이 안 잡히잖아, 이 자식아. 에, 왜 그랬냐고. 왜 그랬냐고. 왜 그랬냐고. 왜 그랬냐고. 이번에 이기면은 바로 월즈 직행인데 왜 그랬냐고. 왜 그랬냐고. 그게 그렇게 어렵니? 한 번 이기는 게 저 평소에 5라운드에서는 하나 잘 이겼잖아. 근데 왜 이제 와가지고. 아, 힘들어. <laughs> 아, 힘들어. 이 자식. 너 이 자식 일로 와. 너 이 자식. 그냥 뿌리를 뽑아버려, 그냥. 뿌리를 그냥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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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몽나야 괜찮아.
아니야. 나 안 괜찮아. 나 말리지 마. 이제껏 하나 잘 이겼잖아. 5라운드에 하나 잘 이겨놓고 프로에 와서 경기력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하려고 이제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임마. 너네 월즈는 어떻게 될 건데? 내려가서 딥기나 POX 이길 자신 있어? 어떻게 할 거냐고. 걔네 요즘 폼 미쳐가지고 무서워 죽겠는데 밴 픽 이따구로 하고 직스 나올 때마다 이렇게 계속 당해주고, 그러면은 너네가 어떻게 이길 건데? 쉽게 갈 줄 알았어? 어? 쉽게 갈 줄 알았냐고. 어? 쉽게 갈 줄 알았어? 젠지가 쉽게 가니까 쉬워 보여? 쉬워 보여? 쉬워 보이냐고. 쉬워 보여? 너가 무슨 죄냐고? 너는 T1의 마스코트인 죄야. 어쩔 수 없어. 너가 마스코트가 된 이상 이걸 견뎌내야 될 수밖에 없어. 왜냐? 우리는 이 화를 선수들한테 내진 않잖아. 차라리 너한테 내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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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자꾸 튀어. 너 때문이잖아. 아이, 튀는 것도 너 때문이야. 튀는 것도 너 때문이라고. 튀는 것도 너 때문이야.
왜 그러는데? 왜? 아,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아, 힘들어. 야, 너 때문에 내가 너무 흔들어서 팔이 인식을 못한다, 야. <laughs> 어? 왜? 뭐가, 뭐 때문인데? 어? 말을 해봐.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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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가, 어? 패치 버전이 어려워? 어려워? 이번 패치 어려워? 그래서 그런 거야? 갑자기 왜 그래? 싸웠어? 아니잖아. 왜 그러는데? 왜 그러냐고. 어? 갑자기 막 자신이 없어졌어? 이번에 3핏 해야지. 3핏 해가지고 한 번 더 스킨 만들고 구마 이번에 바루스에 트로피 못 넣은 것도 넣고 레나타 하고 싶었는데 레나타도 못했으니까 레나타도 하고 진짜 못 만들었으니까 진짜도 만들어야지 이 자식들아! 아티 저한테 돌아보실래요? 저 바라보고? 저 바라보고 돌아보실래요? 이쪽으로? 야, 죽었냐? 야, 죽었냐고. 이걸로 죽으면 안 돼, 이 자식아. 일어나. 너 아직 한 번 더 남았어. 너 딥기 젠폭전 보고 그 승자랑 돼야지. 그래, 일어나, 이 자식아. 아, 일로 와봐. 이씨. 아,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인데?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뭐가 대답을 해봐. 왜 뭐가 힘든데? 갑자기 경기를 하려니까 힘들어? 그동안 많이 힘들긴 했지. 경기 스케줄도 하고 광고도 찍고 방송도 하고 너네 스케줄이 많이 빡세고 힘든 건 알겠지만 그렇다고 월즈 안 가고 계속 쉴 거 아니잖아. 4개월 동안 쉴 거 아니잖아. 안 된다고. 그건 안 된다고. 그럼 우리 4개월 동안 뭐 보냐고. 월즈는 가줘야 된다고. 월즈는 가줘. 어? 아티 멱살잡이. 어? 알아들었어? 알아들었냐고. 알아들었어? 어? 지금 이제부터 네가 해야 될 게 뭐라고? 젠지 디플러스 기아든 티어X든 누가 오든 이겨요. 알았어? 이겨.
해줘가 아니고 해! 알았어? 해! 해야 돼. 월즈 가야 돼. 가야 된다고. 가. 아무리 쉬고 싶어도 월즈 4개월 동안 쉬는 건 아니야. 알았어? 알았지? 할 수 있지? 할 거지? 할 거라고 얘기해. 할 거라고 얘기해! 똑바로 안 하면 어? 예. 아니 머리만 자꾸 움직이는 게 안 되네. 왜 자꾸 몸이 또 하지? 어? 멱살잡이가 안 돼. 야, 잡혀. 뭐 하는 짓이야. 순순히 잡히라고. 순순히 잡혀. 순순히. 이씨. 야. 못할 수도 있어. 응. 못할 날도 있을 수 있어. 이해해. 어떻게 맨날 잘하겠어. 그치? 그러니까 가끔 사람은 실수를 하고 못할 때도 있는 거고. 아, 이해해. 이해하는데 오늘 이기면 월즈 확정이었잖아. 우리가 다음 주 목요일까지 심장 떨리게 기다려야겠다. 어? 우리가 다음 주 목요일에 우리가 월즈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마음을 졸이면서 우리 팀이 꼭 월즈에 갔으면 좋겠는데 못 가면 어떡하지 하고 내가 이렇게 매일매일 밤을 새면서 마음을 졸여야겠냐고! 머리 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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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야, 이야, 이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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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왼팔. 아, 왼팔. 내가 어차피 벌어진 일 어쩔 수 없는 거 알고 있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응원밖에 없다는 것도 알고 있어. 그치? 나도 이해해. 나도 알고 있어. 너네 잘할 거잖아. 알고 있는데, 그치만 오늘의 화남과 오늘의 그 나의 허무함과 나의 그 슬픔은 <laughs> 표출할 수 있는 거잖아. 맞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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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한 번쯤은 표출할 수도 있는 거잖아. 아! 내가 막았다. 내가 막았다. 아야, 내 다리. 경기를 진 건 T1인데 왜 내가 아파야 되는 거야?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우리 팀 노림수부터 한타까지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야, 발 죽었다. 아, 됐다, 아, 됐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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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뭘 봐, 뭘 봐, 뭘 봐. 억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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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맞는 게 억울해? 왜 억울해? 눈 깔아! 너가 뭘 잘했다고! 눈 깔아, 빨리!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이 자식!
잘하자. 아티야, 잘하자. 여기 보여? 여기 머리 위에 이거 보여? 내 머리 위에 있는 얘네가 니네 조상님이야. 알아들어? 얘네가 어떻게 죽었게? <laughs> 빨리 와. 여기 똑바로 서. 똑바로 서. 아니, 똑바로 빨리 일로 와. 자, 한 명씩 한 명씩 설명해 줄게. 얘는 젠지전에서 진 거, 그 위에 얘는 KT전에서 진 거, 얘는 그 다음 젠지전에서 진 아티, 그리고 얘가 오늘 한화전에서 목다인 아티야. 아티야, 너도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안 죽고 싶어? 여기 올라가고 싶지 않지? 아! 여기 올라가고 싶지 않지? 그치? 그러면 일로 와봐. 카메라 바뀌야. 여기 와서 카메라 바뀌어. 앞으로 더. 아티야, 얘네처럼 되기 싫으면 디플러스 기아든 피어엑스든 누가 오든 이겨야겠지? 이기고 월즈 4시드 가야겠지? 너가 이렇게 되지 말라는 보장은 없어. 근데 나는 있잖아. 너가 이렇게 안 됐으면 좋겠다? 왜냐면 너가 여기에 너가 죽는 그 순간은 우리가 월즈를 못 가거나 월즈에서 탈락할 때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서 나 너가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 작은 바람이야, 제발. <laughs> 너가 여기 위로 올라오는 날엔 월즈를 실패하거나 LCK 결승을 못 가거나 월즈를 못 가, 월즈에서 탈락하거나 둘 중에 셋 중에 하나인 거잖아. 나는 정말 너가 여기 올라올 일 없었으면 좋겠어. 난 더 이상 여기서 4명에서 5명으로 늘고 싶지 않아. 안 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느는 그 순간 나는 그 절망에 빠져버리고 말 거야. <laughs> 나 진짜 미치는 꼴 보고 싶어? 진짜, 진짜 나 미치는 꼴 보고 싶어? 진짜로? 아니지? 내가 이번에 지면 삼계탕 쿡방을 하려고 했었어. 이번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지켜볼게. 이번 한 번만. 근데 왜 내가 오늘 3세트에서 믿었을 땐 내 믿음에 보답을 안 했어? 왜? 왜 안 했어? 나 그때 그 경기를 보고 내가 너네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얼마나 믿었는데 왜 그때는 보답을 안 해줬어? 그래. 이제 끝난 거 경기 다 끝났는데 이래서 뭘 얻겠어, 그치? 그래, 알았어. 됐어. 그래. 많이 팼다. 30분 팼나? 20분 팼나? 아티 일로 와봐. 그래. 아니야, 내가 걸러 갈게. 야, 우리 이 사진이 너의 영정 사진이 되지 않도록 사진 하나 찍고 가자. 아티야, 내가 얼마나 팼다고 고개를 돌리니. 아티야.
우리 살짝 그거 알지? 협상 체결한 것처럼 손 잡는 거야? 손 잡고. 너 손이 안 올라오니? 아, 머리가 커서 머리 위로 손이 안 올라오는구나. 아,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무릎을 꿇을게. 기다려봐. 무릎을 꿇고 <laughs> 한 번만 해달라고 내가 무릎을 꿇을게. 아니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부탁할게. 한 번만. 나 우는 표정이 어딨지? 여기 있다. 한 번만. 제발. 제발. 아, 밝힌다, 밝힌다. 무릎 꿇었더니. 아, 여러분. 아, 밝혀, 밝혀. 됐다. 한 번만, 한 번만 부탁할게. 한 번만. 아니, 자꾸 손 놓지 말고. 한 번만. 한 번만 부탁할게요. 우리 월즈는 가야 돼. 우리 월즈 가야 된다고. 우리 월즈는 가야 돼. 월즈 가야 돼. 우선 월즈만 보내줘봐. 4시드여도 괜찮으니까. 4시드 가가지고 LPL 4시드 존나 무섭지만 어떻게든 한번 해볼 테니까 내가 이렇게 싹 다 빌 테니까 한 번만. 한 번만 잘 부탁할게. 우리 사진 찍고 너의 영생을 위해 사진을 한 남기는 거야, 알았지? 너의 영생을 위해서. 자, 사진 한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V는 좀 그러니까 이 상태로 하나, 둘, 셋. 찰칵. 잘 부탁드립니다. 제발 아티님, 제발 한 번. 아니야, 제발 한 번만 부탁한다. 집키든 POX든 둘 다 무섭지만 한 번만 부탁한다. 제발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이제는 진짜 맨날 맨날 한 번만이라고 해놓고 사실은 세 번 안 바랄게. 진짜 이번 한 번만 해줘. 맨날 한 번만 해달라고 해놓고 또 바라고 또 바라고 또 바래서 미안. 진짜 이번 한 번만 해줘라. 내가 리그 우승 못해도 뭐라 안 할게. 결승전 직관 못 가도 뭐라 안 할게. 한 번만 부탁한다. 젠장 대떡이라니.
대떡이라니. 그것도 프롬에서. 아이고, 아이고, 프롬에서 대떡이라니. 팔이랑 다리 너무 튀어요. 아띠야, 절 한번 올릴게. 월즈 우승, 월즈 우승까지 안 바랄게 우선 지금은. 자, 월즈 진출 기원. 절 한번 하고 끝냅시다. 진출 기원. 다들 빨리 기도하세요, 빨리. 아, 발. 아. 한 번만 머리를 조아려 부탁드려. 한 번만 부탁한다, 진짜. 에이씨. 에이씨. 아, 됐다. 이제야 좀 속이 시원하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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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재밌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그래도 제가 경기 볼 때는 속이 너무 갑갑하고 힘들고 슬프고 눈물이 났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표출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아직 많이 슬프지만 <laughs> 내일 뵙시다, 여러분. 안녕. 저는 이제 숙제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나 근데 중간 손가락 하려는 게 아닌데 이게 왜 중간 손가락이 나오지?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나 왜, 뭐야, 손가락 트래킹 이상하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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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아, 트래킹 이상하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안녕.
아무리 그래도 방송인데.
자, 신상 4층 개탑 구경하시고 가실게요. 자, 신상 4층 개탑이고요. <clears throat> 방송은 방송으로 봐주십시오, 여러분. 방방바 부탁드리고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봐요. 월요일에 봅시다. 안녕. 오. 곧 있으면 <laughs> 곧 있으면 산다라박 되겠어, 산다라박.
재밌었다 키키키윽 잘가요 내일 보자.
에에에에에에에 21. 에에에에에에에. 안녕.